10분 만에 웹사이트를 만들 수 있을까요? 요즘 AI를 이용한 바이브 코딩이 유행인데 저도 한번 10분 안에 웹사이트를 AI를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챗지피티를 이용해서 웹사이트를 만들 건데요. 자, 프롬프트를 한번 적어 볼게요. 자, HTML, CSS, 자바스크립트만으로 사람들에게 유용한 웹사이트를 만들어줘. 자, 이렇게 시작하고 대신 제한사항을 MySQL은 쓰지 않을 거고 DB는 안 쓸 거예요. 왜냐면 굉장히 코드가 복잡해지니까. PHP도 추가해야죠. 그리고 MySQL을 쓰지 않고 로그인 기능도 별도로 필요하지 않은 웹사이트 기능을 만들려고 합니다. 또 딱 하나의 기능만을 수행하는 웹사이트였으면 좋겠고, 자, 디자인은 세련되었고, 그 다음에 파스텔 톤 색상을 전 선호를 해서 파스텔 톤 색상, 특히 이제 파란색 계열로 만들었으면 한다. 이렇게 프롬프트를 적어봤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반응형 웹사이트여야 되고, 대신 이제 어떤 기능을 만들지 아직 정하지 않았으니까 먼저 기능을 한 10개 추천을 해달라고 말을 할 거예요. 그리고 이 기능이 어떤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것인지 한번 간단히 알려달라고 하고 그 중에 하나를 고른다고 하겠습니다. 좀 범위를 줄여서 30대 직장인을 대상으로 한 웹사이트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뭔가 연봉 계산기, 출퇴근 시간 계산기, 점심 룰렛, 이직 준비 체크리스트, 이런 기능들을 쭉쭉쭉쭉 작성을 해주죠. 퇴사 가능성 진단 테스트, 연차 계산기, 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제가 쭉 보니까 요 퇴사 가능성 진단 테스트 이런 거 한번 좋아 보입니다. 자, 요걸로 HTML, CSS, 자바스크립트, PHP 코드를 만들어 달라고 하니까 자, 요렇게 자기가 알아서 코드를 쭉쭉쭉쭉 만들고 있습니다. 굉장히 잘 만들어요. AI 없으면 어떻게 코딩하나 싶습니다, 요즘에는. 자, 그 코드를 만들고 나서 다음에 추가로 뭔가를 해준다고 또 해요. 저는 점수바 시각화와 SEO용 구조화 요것들을 좀 추가를 해서 보완을 해달라고 했습니다. 자, 요것도 이제 코드가 쭉 작성이 되고 있는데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자, 또 추가를 하자면 결과 유형별 바 색상도 추가를 해달라고 했습니다. 자, CSS도 추가하고 있고, 자, 대충 코드가 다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코드를 복사해서 넣기 전에 최종 코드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해달라고 요청을 하고 나면 이제 간단하게 복사 붙여넣기만 할 수 있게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제가 먼저 만들어놨던 워드프레스 FTP를 이용해서 워드프레스 안에다가 워드프레스 서버를 이용해서 이 코드들을 올릴 생각입니다. HTML, CSS, 자바스크립트, PHP 코드를 다 복사해서 붙여놨어요. 자, 끝났습니다. 이제 주소로 들어가 보니까 어떻게 나오나 기대가 되네요. 이렇게 굉장히 간단한 웹사이트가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진단 테스트가 하나 만들어졌는데 한번 해볼게요. 요즘 저도 회사 생활이 좀 무료함을 많이 느끼다 보니까 이런 기능들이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결과를 한번 확인해 봤더니 아직은 괜찮다고 하네요. 이직을 하려고 그랬더니 아직은 상태가 괜찮은가 봅니다. 자, 여기에서 수익화를 위한 구글 애드센스 코드도 한번 추가를 해줬더니 자, 광고도 나오죠. 이제 트래픽만 있으면 수익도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가 한 8분 정도 걸렸습니다. 8분 안에 웹사이트가 만들어졌는데 제가 따로 그 OG 이미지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챗지피티를 이용해서. 많은 과정이 있었지만 어쨌든 최종적으로 원하는 이미지는 만들었고, 자, 추가적으로 SEO를 좀 보강을 좀 하려고 합니다. 이 챗지피티가 만들어준 SEO 구조는 뭔가 조금 부족해서, 그 다음에 이 HTML의 그 메타 태그들을 좀 보완을 할 생각입니다. 예, 트위터 카드도 좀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챗지피티가 안 만들어줬던 여러 가지 메타 태그들을 좀 추가해 보고 있습니다. 요것들을 만들어 놓게 되면 나중에 그 공유할 때 SEO 작업들이 조금 더 조금 더 구조화되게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제가 아는 바대로 일단 적어봤어요. 뭐 더 할 것도 없을 것 같고 이 정도만 보통 많이 쓰는 편입니다. 그리고 그 애널리스트 태그도 붙여놓고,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간단하죠. 10분도 안 걸렸어요. 물론 이제 중간에 추가적으로 작업한 것들은 있지만 웹사이트 하나 만드는데 10분이 걸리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10분이 있으면 어떤 웹사이트를 만들고 싶은가요? 자, 댓글에 한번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